그러니까 네가 술 먹으면 맨날 개가 되잖아. 그러더니 진짜 개처럼 중성화 수술을 해버렸네.
아니야.
응?
중성화는 아니야.
어?
한쪽은 남아있어.
야, 괜찮아?
어, 왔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아우, 야, 그게 얼마나 아픈데 너는, 아, 부산까지 놀러 와서 사고가 나오고 그러냐.
몰라. 싫어왔다. 이게 뭐야, 이게.
그게 어떻게 다친 거야?
여기 다리 한쪽이랑 불알 한쪽 나갔어.
어. 아유, 야, 그게 얼마나 아픈 건데 그게 한쪽이 나갔어?
터졌어. 그래도 한쪽은 살았어.
한쪽이 살아있어?
그 의사 선생님이 한쪽은 장인 정신으로 살려주시더라.
구원받았다, 너.
정말 은우님이다, 은우님.
너 진짜 평생 감사해야 된다, 그 의사 선생님한테.
야, 난 명절에도 의사 선생님한테 선물 보내고 나는 꼬박꼬박 인사 문자 드리고 다 할 거야.
어.
은우님이야, 나한테. 남자 구슬은 할 수 있대.
할 수 있대?
어, 괜찮대.
나중에 너 결혼하잖아. 결혼해서 애 낳으면 꼭 보여드려. 이거는 저희가 만든 아기가 아닙니다. 의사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아이입니다. 그게 막 감사드리고 해야 돼, 마. 야, 근데 너 광안리까지 와서 뭐 하다 다친 거야?
아니, 광안리 왔으니까 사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근데 어제 술 많이 먹었거든.
응.
술 많이 먹고 이제 저기 방파제 올라가가지고 사진 찍어달라고 했는데 그 깜깜해가지고 내가 자빠졌단 말이야.
응.
자빠지면서 여기를 정통으로 내가
방파제 거기 쪘어?
그냥 갖다 박았지.
그 큰 거, 삼각형 그거?
튀어나온 데다가.
사진을 찍으랬더니 불화를 찍고 앉아있냐. 그 광안리 병원이 큰 게 하나 있나 보네.
아, 가까운 데 하나 있더라고. 아, 씨.
아유.
아유, 술이 왼수지 진짜. 씨.
그러니까 네가 술 먹으면 맨날 개가 되잖아. 그러더니 진짜 개처럼 중성화 수술을 해버렸네.
아니야.
응?
중성화는 아니야.
어?
한쪽은 남아있어.
아유, 이게 중성화는 아니야?
아예 중성화는 아니야.
이름 박씨잖아, 박씨.
어.
이참에 이름도 개명해라. 박혁거세로 해가지고.
박혁 거세?
어, 박혁거세로 꺼놔, 이름을.
그 알에서 깨고 나오시는 분이잖아.
정체성이지, 니. 응.
내 알은 깨졌는데
비슷한 거 아닌가? 박혁거세.
차라리 내가 성을 바꿀게. 박씨잖아.
응.
반 날라가니까 반씨로 바꿀게 그냥.
반씨?
어.
좋다. 반민성, 반민.
야, 네가 근데 나보다 먼저 터져봤잖아.
어. 잘 알지, 내가.
지금 너도 한쪽이 없잖아.
한쪽이 없지.
어, 그럼 네가 선배로서 지금 나 너무 무섭거든?
응.
좀 조언 좀 해줘 나한테.
누가 친구 아니랄까봐 둘 다 터져가지고, 아유, 씨. 내가 얘기해줄게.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지.
어, 기다려봐. 한쪽이 터졌잖아. 잘해줘야 돼.
씻을 때는 소중히 다뤄주고, 둘만 있다가 하나만 있으면 한 명이 좀 추워할지 몰라. 보형물을 크기랑 그런 쿠션감 뭐 이런 거, 그런 걸 잘 넣어야 돼. 왜 그래야 이제 목욕탕 가서 창피하지 않거든. 여자친구 만날 때는 미리 고지해줘. 남자를 많이 만난 친구라면 아마 눈치챌지도 몰라. 미리 얘기해.
근데 왜 음악을 틀고 얘기해?
응?
삐지를 왜 트는데 아련해.
야, 우리가 진짜 진짜 오래됐잖아, 친구가 된 지.
그치?
진짜 단짝 친구, 불알 친구, 불알 친구 우리가 이랬잖아. 진짜로 단짝 불알 친구가 돼버렸네, 우리가.
말은 된다잉?
단짝 불알 친구.
그니까.
네, 그래서 내가 우리 느낌을 살려서 내 선물을 하나 가져왔어.
뭔 선물.
요거 자.
야, 씨, 무슨 남자끼리 뭐 하트 목걸이를 해. 아, 너무 사실없게 뭐야.
요거 나눠 가지면 돼.
아니, 뭐 하트 목걸이야, 남자들끼리.
이거 하트 아니야?
그럼 뭔데?
자, 이거는 우리의 정체성이지. 우리의 정체성. 짝.
아, 불알이구나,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
이게, 야, 뒤집으니까 불알이 됐네?
이거 나눠 가지. 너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나 왼쪽인데?
나 오른쪽. 우리는 친구야. 바꿔, 너 오른쪽.
야, 씨. 하트가 이게 뒤집으니까 불알이 됐어. 네 거 하나랑 내 거 하나가 모여야지 우리가 완전체가 되는구나.
그렇지.
한 사람이 되네. 근데 내가 지금 다쳤잖아.
어.
그러니까 네 말대로 이게 한쪽밖에 없으니까 한 친구가 일을 되게 열심히 하나 봐.
어.
남성 호르몬이 되게 많이 막 이렇게 분비가 돼.
어. 내가 그랬잖아.
작은 거에도 반응이 빨리빨리 와가지고 자꾸 커져.
너 반응 오면 안 돼.
근데 너무 아파, 커지면은.
너 조심해야 돼.
커지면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그래서 내가 간호사 선생님도 남자분으로 내가 특별히 부탁하고 인터넷도 안 찾아봐.
어.
갑자기 기습적으로 막 야한 사진 같은 거 뜨잖아. 야한 문구나 이런 거나 너무 아파, 커지면은.
어. 조심해. 부산에 친구 있는데 밥이나 먹자. 부산 친구 너 소개시켜 주려고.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
너라도 있으니까 내가 좀 다행이다.
어, 채아야. 채아야, 채아야. 채아, 우리 친구. 친구. 후배, 후배.
안녕하세요. 예.
어. 운동하는 애야. 올라와, 올라와, 올라.
야, 왜 상의 없이 불러? 아니, 너무, 야, 잠깐만.
어. 반갑다.
어우.
아, 오랜만.
야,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아, 갈게.
앉아있어.
아, 가.
어딜 가. 야, 운동 열심히 해서 그래.
그만 뛰세요, 저기. 무브먼트가 너무 커요, 지금.
무브먼트 됐고. 어.
너무, 그만 뛰세요. 예.
그래, 그래. 야, 너 운동하잖아. 오빠 그것 좀 알려줘. 스쿼트, 스쿼트.
야.
무릎.
죄송해요. 갈게요.
어, 아니, 너는 앉아있으니까 왜 그러는 거야. 아니야, 괜찮아. 앉아있고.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날 보고 알려줘야지, 나를 보고. 어, 나를 보고.
아, 아니요, 죄송해요.
왜? 야, 처음 봤는데.
저 가던 길 갈게요, 제가.
운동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야.
야, 다시 터질 것 같아, 지금. 일단 몸매가 공격적이에요. 저를 공격하지 마세요. 저는 환자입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예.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오면 되자. 일로 와, 일로 와.
쳐줘.
윤승 오빠가 진짜 후배위 한 오빠였거든요.
에?
후배위 한 오빠.
띄어쓰기를 하세요. 후배 위를 하지 마. 위하기만 하세요, 그냥.
야, 너 신발 이거 이쁘다. 이거 유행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그 사카시예요, 사카시.
갈게요.
어? 아, 사카 2지.
사카시.
사카 2예요, 사카 2.
사카 2 신발 그 얘기하는 거지?
사카 2예요. 아.
뭘 가, 같이 밥 먹으려니까.
터진다고 지금.
야, 밥 먹으러 가자, 밥. 부산 뭐 먹어야 돼?
난 들어가면 안 될까?
돼지국밥 먹으러 가요.
돼지국밥? 가자, 가자. 얘 좀 부축해줘.
아, 돼지국밥.
얘 힘들어, 얘.
아, 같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야, 같이 먹어야 돼.
아, 다요. 다요. 아,
야, 근데 뭐 부산 국밥은 뭐 좀 달라?
여기 새우젓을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예.
여기 부산은 진짜 젖이 커요.
아, 안 먹을래요. 안 먹을래. 야, 야, 이거는.
가자. 아, 빨리 가자고.
진짜 큰데.
어, 뭐가 크다고?
네?
젖이 커요.
어, 맞아.
터져, 지금.
아니야, 커.
안 먹을래.
어, 부산 좋아.
아, 안 먹을래.
그래서 좋다.
안 먹으면 안 돼?
아니야, 먹어야 돼.